라인업에 이름을 올려놓고 있습니다.
네.
자, 지금은 이제 물품 전달식이 펼쳐지게 되겠습니다.
이봉원 감독님과 네, 이쪽으로 네.
이봉원 감독도 나와 있고요.
받으시고요.
이순철 또 한은회 회장 나와 있습니다.
약간 마주보고 쓰겠습니다. 아이들과 마주보고 서시겠습니다.
아무래도 이 다문화 가정과 함께하는 그런 행사를 저희가 하다 보니까요.
네. 네. 네, 후원 소리도 나와야 되니까요.
어려우신 분들에게 또 이렇게 물품을 전달하는 그런 시간까지 오늘 경기 전에 마련하고 있습니다.
네. 아시잖아요. 네. 자, 아이들도
참 이 아이들은 어, 글쎄요, 또 어떤 꿈나무로 자라나게 될지 정말 궁금해지는 그런 가능성 많은 친구들이고요.
네. 네, 다정한 아빠의 모습을 연출하고
뭐
어, 네.
계신 이봉원 감독님이십니다.
프로야구 선수로도 이제 좀 다양한 분야에서 이제 선수가 나올 때가 됐거든요.
네. <laughs> 자, 그러면 증정하도록
또 이런 이런 또
그렇습니다.
하겠습니다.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다문화 가정 안에서도 또 프로야구 선수가 한 명쯤은 또
아이들은 다문화 가정을
네.
나왔으면 하는 또 바람이 있네요.
대표하여 선물을 받은 겁니다.
그렇죠.
아, 물론 여러, 여러분께 똑같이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이런 행사들을 통해서 앞으로 더더욱 좀 이렇게 다문화 가정 쪽에 관심이 모아졌으면 좋겠고요.
사진 찍으시고요.
아이들도 상처받지 않고 자랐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자, 오늘 다문화 가정과 넥센 히어로즈가 함께하는 한은회 한스타 자선
자,
지금 제가 뭐 선수들 중에서도 다문화 선수를 몇 명 봤거든요.
야구 경기에 양 서울구에 사시는 다문화 가정 가족
네.
고등학교 있는 선수도 많이 봐서 곧 그런 선수들이 또.
팔십 분이 지금 현재 삼 루 더그아웃 뒤쪽에 계십니다. 네, 여러분 경기 관람 재밌게 하시고요. 네.